네, 안녕하십니까 여러분, 팀 차트선수의 윤선수입니다. 자, 오늘도 영상 시작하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함께 보실 종목 지난주에 이어가지고 네이처셀 저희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네이처셀 어제는 오르는 모습을 보여주었는데요. 자, 오늘은 살짝 가격 조정 맞으면서 올라가진 못하고 있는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네이처셀 가격 한번 봐야 되겠죠. 자, 네이처셀입니다. 오늘 20,450원으로 출발했었고요. 20,750원까지 갔다가 현재 20,700원에서 거래되고 있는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래도 자리를 잘 지켜주고 있다 말씀을 드릴 수 있겠고요. 우리의 네이처셀 아직 재료가 소진되지 않았기 때문에 충분히 뭐하다 올라갈 수 있다라고 말씀드리면서 제가 오늘도 중요한 내용 들고 왔으니까요. 영상 끝까지 시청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의 네이처셀 시작하기에 앞서가지고 항상 하는 거 있죠. 일단 식약처 욕하고 가야 됩니다. 식약처 이 멍청한 실수 덕에 우리의 네이처셀 현재 가격까지 떨어졌다라고 이야기 드리는 거죠. 자, 그럼에도 불구하고 네이처셀 조인트스템 재료가 절대 소진 아니에요. 이거 확실히 알고 가야 됩니다. 우리 함께 하시는 구독자분들, 주주분들, 어머님, 아버님들 네이처셀 굉장히 지지를 많이 해주고 계셔가지고 저 또한도 힘 많이 받고 있습니다. 자, 제가 분명하게 말씀드리죠. 네이처셀 관해가지고 지금 조인트스템이 이러한 핍박을 받고 있는 상황에 있다. 이러한 내용들 제가 우리 일부 주주분들과 그리고 함께하는 몇몇 분들과 이러한 내용들 다 알리고 있다라고 말씀드렸어요. 자, 그거에 힘입어가지고 우리의 네이처셀 또한도 지금 행정소송 들어간다라고 이야기를 드렸다는 겁니다. 자, 식약처 이 만행 이제 그만해야 된다라고 말씀드려요. 자, 식약처 지금 진짜 이 조인트스템 허가를 안 한 거에 대해 가지고 아직까지도 저는 의문입니다. 임상 유의성 부족이라고 하는데, 아니 네이처셀에서 준비한 것 이상으로 얼마나 더 준비해야 되는지 명명백백히 이야기를 한 것도 아니에요. 너희가 뭐가 부족하다, 뭐가 필요하다 그렇게 이야기를 한 것도 아니기 때문에 현재 이 식약처가 원하는 게 무엇인지 하나도 모르겠습니다. 자, 그러면서 식약처 진짜 지들 멋대로 이래요. 자, 이 식약처가 우리 국민의 혈세로 이렇게 움직이는 조직체라는 것 자체가 지금 화가 난다라는 겁니다. 정말 이해가 안 돼요. 그리고 심지어 이 한국의 기업 아니겠습니까? 아니 왜 한국의 기업을 이렇게 깎아내리냐고 저는 묻고 싶어요, 진짜. 정말 진짜 이 식약처는 여러분 다들 아실 거예요. 식약처 진짜 싹싹 빌어야 된다라고 봅니다, 저는. 진짜 식약처 여러분 국정감사 완전 빡세게 해가지고 이 카르텔 뿌리 뽑아야 된다라고 말씀드리는 거예요. 식약처에서 우리의 네이처셀의 조인트스템 품목허가 회의록 보신 분들 진짜 뒷목 잡습니다. 저도 뒷목 잡았어요. 제가 한번 보여드렸는데 10명 중에 9명이 뭐 이거에 대해 가지고 부정적으로 이야기하면서 부족하다. 아니 뭐가 부족한지 제대로 이야기하지도 않아요. 지난번과 똑같대. 지난번에 우리 네이처셀에서 반려됐을 때 오케이, 임상적 유의성이 부족해. 그러면은 임상 결과에 대한 사람들 10배로 늘려가지고 가져갔어. 근데 똑같이 이번에도 이거 유의성 부족해. 이게 뭐 말 같지도 않은 소리냐는 겁니다. 아, 해당 내용입니다. 우리의 네이처셀에 이제 라 회장님께서 인터뷰를 한 내용이 되겠어요. 행정소송을 추진한다라는 내용 일단 대문짝만하게 붙이고요. 자, 해당 내용이 되겠는데요. 네이처셀이 이 식약처 요구에 따라 가지고 임상 3상 대상을 10배 이상 늘려가지고 통계적 유의성이 나왔는데 식약처가 임상적 유의성이라는 새로운 기준을 들이밀어 반려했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진짜 어이가 없어요. 진짜 어처구니가 없고 말도 안 된다라고 이야기를 드리는 겁니다. 자, 식약처가 신뢰할 만한 충분한 수의 환자를 모집해서 종전 24명이었던 임상 대상을 거의 10배인 260명으로 늘렸어요. 자, 엄청나게 늘렸습니다. 10배 이상 늘린 거예요. 10배 더 늘렸죠. 자, 그러면서 임상 결과의 통계적 유의성이 나오면 심사 규정에 따라 당연히 허가를 해줘야 하는데 이 갑자기 임상적 유의성이라는 명목하에 자의적인 기준을 제시했다라고 합니다. 진짜 말도 안 되는 기준이 갑자기 튀어나온 거예요. 그러면서 정말 제대로 이야기하지도 않았다라는 겁니다. 자, 그런데 이 국내에서는 인정을 안 하는 조인트스템, 자, 해외에서도 인정을 못 받고 있는 상황이면은 제가 이해를 합니다. 여러분들 다 그렇게 이해를 하실 거예요. 근데 이거 국내 제약업계 최초로는 미국 FDA에서 RMAT 지정됐고 BTD 지정됐고 EAP 지정되지 않았습니까? 이거 제가 타점들 다 맞춰드렸었어요, 올해에. 자, 작년에 있었던 RMAT 지정 분명하게 있었고요. 그리고 BTD 지정 올해 딱 나와줬다. 그리고 비교적 최근에 있었던 5월달, 6월달이죠. 6월달에 EAP 지정까지 있었잖아요. 이렇게 세 가지를 동시에 받았는데, 즉 이 얘기는 뭐다? FDA에서는 이 조인트스템 굉장히 긍정적으로 바라보고 있다라고 이야기 드렸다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런데 이런 상황이 미국에서는 인정받고 한국에서는 인정 못 받아. 근데 한국 기업이야. 이게 말이 되냐는 겁니다. 말이 되냐고. 이게 지금 뭐 7, 80년대도 아니고 정말 말이 안 되는 상황에 와 있다라고 말씀드리고 싶다라는 겁니다. 자, 그러면서 이 국가를 상대로 손해배상도 제기한다라고 이야기를 했고요. 그리고 이 조인트 스템이 기술로서는 일본에서 인정받으면서 지금 조인트스템 맞으려고 하려면은 일본 가서 맞아야 된다. 이게 말이 되냐는 겁니다. 한국 기업의 제품을 일본 가서 맞아야 된다는 게 말이 되냐는 거예요. 자, 그리고 내년 되잖아요. 그러면은 일본뿐만이 아니라 미국에서도 맞을 수 있다라는 겁니다. 진짜 이거 지금 말이 안 되는 상황에 와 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는 거고, 그리고 빠르게 한국 시장 먼저 진출하고 밟고 딱 미국에 집중하려고 했던 계획까지도 지금 식약처가 이거 무산시켰다라고 이야기 드리는 겁니다. 자, 우리나라의 국익이 될 수 있는 상황을 이 식약처가 지금 막았다라는 거예요. 지금 이거 여러분 정말 말도 안 되는 상황에 와 있다라고 말씀드리는 거고, 제가 그러면서 분명하게 말씀드렸어요. 네이처셀 자체적으로 이 식약처에 대한 거 이제 목맬 필요는 없어요. 물론 지금 행정소송 하는 거 진행하되 FDA에 집중하겠다라고 분명히 이야기했잖아요. 결국에 FDA 이슈로 여기까지 올라왔다니까요. 그리고 잠깐의 이 식약처 허가 이슈 때문에 올라왔던 구간 분명하게 있었다. 이 수익 구간이 있었다. 자, 그런데 이 앞전 거 생각 안 하고 지금 떨어진 것만 생각하신다라고 하면은 우리가 수익 못 가져갑니다. 하지만 제가 분명하게 말씀드렸죠. 제가 수익 구간일 때 여러분들 매도 타점 정확하게 드렸어요. 그리고 가격 떨어진다 하더라도 우리가 대응 타점 가져가고 분명하게 우리가 다음 구간 노려보면 된다. 일단 제가 1차적으로 말씀드린 구간은 27,500원 이 선까지 가가지고 우리가 일단 손해본 거 정리를 하자라고 분명하게 말씀드렸어요. 자, 손해 분명하게 청산할 수 있고요. 그리고 올해 안에 FDA에서 새로운 프로그램 진행될 수 있다라고 분명하게 말씀드렸잖아요. FDA 빠르게 승인된다라고 하면은 우리의 네이처셀 충분히 수익 가져갈 수 있는 그러한 종목이니까 여러분들 절대 낙심하지 말고 포기하지 말고 우리 함께 수익 가져갈 수 있는 대응 타점들 함께 잡아가자라고 분명히 말씀드렸다는 겁니다. 이거 저 혼자 챙겨가냐? 아니요. 여러분들과 함께 갑니다. 저 분명하게 말씀드릴 수 있는 거, 네이처셀로 정말 많은 수익 충분히 챙겼습니다. 지금 구간 식약처 때문에 어쩔 수 없이 떨어진 거 어쩔 수 없는 거예요. 하지만 다음 구간 분명하게 나오기 때문에 여러분들 이 구간 함께 챙겨가자라고 분명하게 말씀드린다는 겁니다. 자, 먼저는 함께하는 방법 어렵지 않습니다. 010-4825-0472 여러분들 제 번호로 윤선수만 보내주시면 제가 여러분들과 함께 수익 챙겨갈 수 있도록 하겠고요. 제가 영상 더보기란과 댓글란에 이렇게 링크도 남겨놨으니까요. 링크도 참고하셔가지고 여러분들 수익 가져갈 수 있는 혜택들은 다 잡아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그렇다고 윤선수 여러분들께 돈 바라냐, 금전 요구하냐, 그런 거 절대 없지 않습니까? 저 돈 요구, 금전 요구 절대 없어요. 저 또한도 세력들한테 많이 당해가지고 손해를 많이 봤어요. 자, 근데 이 손해본 거 정말 분해가지고 제가 악착같이 공부해가지고 이 손해 다 없앴습니다. 자, 그러면서 저는 지금 수익 무조건 챙겨가고 있는데 이거 저만 챙겨가냐? 저처럼 손해보신 분들 위해 가지고 함께 챙겨갑니다. 여러분들 함께 챙겨간다라는 거예요. 우리 소통방에서 오늘 하루 동안 봐야 되는 종목들 이렇게 짚어드리기도 하잖아요. 오늘 대표적으로 이재명 대통령과 트럼프 대통령 만나면서 정상회담 하면서 이렇게 이슈되는 것들까지도 다 정리해드린단 말이에요. 이러한 내용들 여러분들 들고 가시라고 말씀드리는 거예요. 충분히 네이처셀 관해서도 제가 이야기 드리고 있고요. 네이처셀은 특별하게 제가 더 많이 신경 쓰면서 수익 챙겨가는 종목이니까 여러분들 이런 것들 놓치지 마시고 함께 수익 챙겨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돌아와서 중요한 일정 분명하게 있습니다. 네이처셀 다음 달입니다. 9월 16일 날 이제 IR 할 거예요. 기업 설명회 할 건데 여기에서 굉장히 중요한 내용들 이야기할 거라는 겁니다. 자, 일단 FDA가 주된 내용이 될 것 같습니다. FDA에 집중하겠다라는 포부를 밝힐 거기 때문에 우리가 기대해 볼 수 있는 내용들 충분히 나올 수 있다라고 이야기 드리겠고요. 그리고 지금 FDA와 미팅까지도 준비하고 있다라고 말씀드렸어요. 대면 미팅 준비하고 있는 네이처셀이고, 그리고 제가 이 다음에 이야기되는 게 결국엔 뭐다? CMC 관련이다 라고 이야기 드렸잖아요. 생산 라인 관련해가지고 분명하게 이야기가 된다. 이거 이야기 될 때에 긍정적인 이야기 분명히 될 수 있다. 그러면은 어떻게 된다? 수익 구간 분명하게 발생될 수 있으니까 여러분들 이러한 것들 놓치면 안 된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고요. 또한 지금 식약처의 관계에 대해 가지고도 이야기할 거예요. 국내의 조인트스템 허가 추진 방향에 대해서도 검토할 거다, 이야기할 거다 라고 말을 했기 때문에 여러분 이 내용들 기대를 해봐야 된다는 겁니다. 그러면서 지금 답답한 흐름 속에 있어 보이지만 여러분 절대 포기할 필요는 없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지금 외국인 투자자들은 늘어나고 있다라고 말씀드리고 싶어요. 빠져나간 모습은 있지만 이 빠져나간 것 외에도 지금 저점 매수를 통해 가지고 수익 구간 바라보고 있다라고 이야기를 드린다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이러한 구간들 꼭 챙기셔야 된다라고 말씀드리는 거고요. 일단 우리 1차적으로 지금 다들 대응 타점 들어갔잖아요. 이 대응 타점 충분히 잘 들어갔기 때문에 여러분들 걱정하지 마시고 함께 힘 모아서 우리 수익 많이 많이 챙겨갈 수 있는 구간들 찾아가 보자 라고 분명하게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아직 함께하지 않는 분들 위해 가지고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010-4825-0472 여러분들 윤선수만 보내주시면 제가 여러분들과 함께 해가지고 수익 많이 많이 챙겨갈 수 있도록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무조건적으로 함께 해야 돼요. 여러분 혼자 투자하지 마시고 특히 우리 어머님 아버님들 혼자 투자하시면서 손해 많이 보시잖아요. 손해 절대 보지 마시고 제가 드리는 타점만 잘 잡으셔도 여러분들 수익 가져갈 수 있으니까요. 꼭 윤선수와 함께 투자하면서 수익 많이 많이 챙겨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영상 더보기란과 댓글란에 이렇게 링크도 남겨놨으니까요. 링크도 꼭 참고하시길 바라겠고요. 저 윤선수 여러분들 매일매일 수익도 챙겨드리고 있잖아요. 자, 오늘 화요일입니다. 화요일에 제가 장시작 전에 여러분들께 문자 드렸어요. 똑같습니다. 수요일에도 보내드릴 거예요. 내일 보내드린다는 겁니다. 내일 내가 윤선수한테 문자 받고 싶다 하시는 분들 똑같습니다. 010-4825-0472 윤선수만 보내주시면 제가 여러분들 수익 확실하게 챙겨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은 어떤 문자 보내드렸는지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윤선수 단체 문자 보내드리는 사이트가 되겠습니다. 8월 26일 오늘 화요일 8시 38분에 정확하게 문자 보내드렸고요. 145분에게 문자 보내드렸습니다. 자, 똑같이 오늘 하루 동안 3개 종목 말씀드렸어요. 첫 번째 종목입니다. 원익홀딩스 말씀드렸고요. 노랑봉투법 통과로 인력 대체 수요 확대된다라는 이야기 나오면서 수혜볼 수 있다라고 이야기 드렸고요. 두 번째 종목 대한유화입니다. 자, 대한유화 저유가 구조조정의 최대 수혜주로서 목표가 상향 기대된다라고 이야기 드리면서 수혜볼 수 있다라고 이야기 드렸고요. 두 번째 종목 현대 ADM 되겠습니다. 현대 ADM 가짜 내성 극복한 페니트리움 차세대 항암제 주목된다라는 이슈 뜨면서 오늘 하루 동안 수혜볼 수 있을 거다라고 이야기 드렸어요. 자, 세 종목 전부 다 매수가 동일합니다. 장시작 직후에 여러분들 들어가세요 라고 말씀드렸고요. 매도는 여러분들 수익 났을 때에 자율 분할 매도 하셔라 라고 이야기 드렸어요. 자, 이 세 종목들 얼마나 수익 가져갈 수 있었는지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종목 원익홀딩스입니다. 원익홀딩스 오늘 6,340원으로 출발했었고요. 7,720원까지 올라갔다가 마무리는 7,540원 선에서 마무리가 되었습니다. 자, 분봉만으로 보더라도 여러분들 수익 가져가기 굉장히 쉬웠을 거예요. 딱 장시작 직후에 들어가시고 올랐기 때문에 수익 충분히 챙겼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고요. 매도 타점 잘 잡으신 분들은 10% 이상의 수익 충분히 챙길 수 있었다라고 이야기 드릴 수 있겠죠. 자, 그러면서 두 번째 종목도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두 번째 종목 대한유화입니다. 대한유화 오늘 11만 7,400원으로 출발했었고요. 13%까지 오른 12만 7,400원까지 올라갔다가 마무리는 12만 5,900원에서 마무리가 되었습니다. 자, 대한유화 오늘 4% 오른 부근에서 출발을 했기 때문에 매도 타점 잘 잡았다라고 한다면 10% 이상의 수익 가져갈 수 있었고요. 종가에 매도를 했다라고 한다면은 여러분들 5% 이상의 수익은 충분히 챙길 수 있었던 종목이다 라고 이야기를 드릴 수 있겠습니다. 딱 들어가자마자 쭉 올랐고 쭉 오른 상태에서 계속해서 이어졌기 때문에 여러분들 수익 충분히 챙길 수 있었을 거다라고 말씀을 드린다는 겁니다. 자, 그러면서 마지막 종목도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마지막 현대 ADM 되겠습니다. 현대 ADM 1920원으로 출발했었고요. 2275원까지 갔었고 마무리는 2165원에서 마무리가 되었습니다. 자, 현대 ADM 또한도 분봉으로만 보더라도 여러분들 수익 가져가기 너무나 쉬웠다. 오전 중에 내가 매도를 했다라고 하면은 15% 이상의 수익 챙길 수 있었다라는 겁니다. 자, 오늘 매도 타점 전부 다 잘 잡았으면은 40% 이상의 수익 가져갈 수 있었고요. 아무리 못 가져갔어도 여러분들 30% 이상 수익 가져갈 수 있었다고요. 자, 이 얘기는 뭡니까? 결국에는 오늘 하루 동안 내가 100만원 투자했으면은 여러분들 30만원 수익 챙겨갈 수 있었던 거예요. 저 윤선수 여러분들 이러한 시장 가운데서 매일매일 수익 챙겨드리고 있잖아요. 이거 제가 돈 받냐고? 안 받습니다. 돈 안 받고요. 금전 요구 절대 없다라는 겁니다. 여러분들 다 무료로 수익 챙겨드리고 있으니까요.
꼭 함께 하셔가지고 수익 챙겨가라고요. 010-4825-0472 딱 문자 윤선수 하나만 보내주세요. 그럼 제가 정확하게 내일도 아침에 장 시작 전에 정확하게 문자 보내드리니까 내가 수익 못 챙겨가고 있다 하시는 분들 꼭 수익 챙겨가시라 라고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어렵지 않습니다. 010-4825-0472 딱 윤선수 하나 보내주시거나 혹은 제가 영상 더보기란과 댓글란에 이렇게 링크 남겨놨으니까요. 링크 꼭 참고하셔가지고 여러분들 수익 가져갈 수 있는 혜택들도 다 누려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저 윤선수 여러분들 매일매일 챙겨드리면서 수익 무조건적으로 챙겨드려요. 우리 소통방에 들어오신 분들은 아실 거예요. 제가 정말 세세하게 많은 정보들 다 올려드리고 있으니까 이러한 기간 가운데에서 손해 절대 보지 마시라고, 함께하는 거니까 꼭 함께 하셔가지고 수익 많이 많이 챙겨가시는 우리 어머님 아버님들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8월 이제 얼마 남지 않았어요. 이번 주 끝입니다. 이번 주에 굉장히 오르는 종목들 많을 거예요. 지금 시기에 여러분들 절대 손해보지 마시고 함께 모두가 수익 챙겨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저는 오늘로 영상 이렇게 마무리하고요. 내일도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